산티아고로 가는 성지순례 길 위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 마을에도 수많은 성지순례자들이 찾아왔던 곳이기도 하죠. 와, 여기는 마을에서 공동으로 사용하던 빵 굽는 화로가 남아있고요. 십육 세기에 지은 곳으로 사암과 석회암 지붕으로 덮인 넓은 시장터죠. 구교와 신교의 종교전쟁이 한창이던 때에 이 마을은 독특하게도 평화적인 방법으로 큰 사고 없이 무사히 넘어갔다고 하는데요. 성당의 공간을 두 개로 나누어서 측랑에 있는 쪽은 구교인 가톨릭이 이용하고, 본당에 있는 곳은 본당에서는 신교도들이 예배를 드리면서 측랑과 본당을 나누는 기둥 사이에 보면 홈이 있죠. 막대기를 걸고 여기에 커튼을 쳐서 두 공간을 나누어 평화적으로 해결했다고 하네요.